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하다. 상처는 외부에서 오는 것 같지만 그 고통의 크기는 결국 내 마음의 해석에서 생깁니다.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요동치는 마음, 그건 그 말 때문이 아니라 그 말에 반응하는 나의 마음 때문입니다. 당신의 마음이 연못처럼 고요하면 돌이 떨어져도 잠시 파문이 일어날 뿐 곧 다시 평화로 돌아옵니다. 세상은 끊임없이 흔들리지만 그 흔들림 속에서 고요함을 찾을 수 있다면 그대는 이미 깨달음의 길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. 상처 주는 사람은 결국 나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입니다. 그를 통해 내 안의 미움, 두려움, 자존심을 봅니다. 그리고 그것을 놓을 때 세상은 더 이상 나를 공격하지 않습니다.